사기 그릇 장수, 타피스트리를 위한 밑그림. 이 작품은 마드리드시 전경을 배경으로 장터의 활기를 포착한 장면이다. 사기 그릇을 파는 남자와 그릇을 살펴보는 여인들, 그리고 마차를 타고 도착한 귀부인의 모습이 어우러지며 사회적 계층과 일상의 풍경을 동시에 드러낸다. 특히 화면 중앙의 부인이 걸친 쇼의 선명한 황색은 전체 색채 구성을 지배하며 황토색 계열과 어우러져 따스하고 풍요로운 분위기를 만든다. 오른쪽 남자의 붉은 상의와 그에 반응하는 다른 붉은 색조들이 시각적 긴장을 높이고 미묘하게 변주되는 청색의 터치는 화면 전체의 균형과 깊이를 더한다. 이는 단순한 장터의 묘사를 넘어 색채를 통한 감각적 리듬을 만들어내며 당시 타피스트리가 지닌 장식성과 회화적 실험 정신을 잘 보여준다. 결국 이 밑그림은 황태자의 침실을 위한 장식적 기능을 넘어 회화가 일상과 권력을 연결하는 매개체로 작용했음을 웅변한다. 플로리다블랑카 백작 호세 모니노. 이 초상은 스페인 근대화의 상징적 인물인 플로리다블랑카 백작을 중심으로 권력과 예술의 긴장감을 섬세하게 드러낸다. 고야는 조명을 통해 인물의 위계를 정리했는데 중앙의 백작은 강한 빛 속에서 위엄을 드러내고 뒤편의 비서관과 왼쪽의 화가 자신은 의도적으로 어둡게 처리되었다. 오른쪽 위에 걸린 카를로스 3세의 초상 또한 빛을 줄여 군주의 권위와 재상의 존재감을 절묘하게 대비시킨다. 화면 오른쪽 아래에는 아라곤 운하의 지도와 파로미노의 회화 제요가 놓여 있는데 이는 백작의 정치적 업적과 고야의 회화적 기반을 함께 상징한다. 단순한 초상을 넘어 이 작품은 권력, 지식, 예술이 교차하는 장을 그려내며 고야가 귀족 사회에서 초상화가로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다. 무엇보다 이 작품은 빛과 어둠을 통해 근대 스페인의 지적 풍경을 형상화한 하나의 선언문처럼 다가온다. 마누엘 오소리오 말리케 데 수니가. 붉은 옷을 입은 소년의 초상은 고야가 지닌 세련된 감각과 당대 유럽 화풍의 교차점을 잘 보여준다. 게인즈버러를 비롯한 영국 화가들의 영향이 직접적이었는지는 확언하기 어렵지만 호가스의 그레이엄 가의 아이들을 떠올리게 하는 사랑스럽고 순수한 얼굴, 그리고 새를 노리는 고양이의 날카로운 시선은 명확히 연상된다. 배경에 깔린 녹색의 섬세한 변주는 소년의 단조로울 수 있는 붉은 의상을 돋보이게 하며 이는 이미 훗날 마네의 인물화를 연상케 한다. 무엇보다 흥미로운 것은 까치가 입에 물고 있는 고야의 명암이다. 이는 단순한 초상화의 세부가 아니라 화가와 모델, 그리고 작품을 바라보는 관람자까지 연결하는 상징적 장치로 기능한다. 사랑스러운 초상 뒤에 숨어있는 동물들의 불길한 기운은 순수와 위협, 아름다움과 불안이 교차하는 고야 특유의 세계를 드러내며 이 그림을 단순한 어린이의 초상을 넘어선 미술사적 장면으로 만든다.
산 이시드로의 목장, 타피스트리 밑그림을 위한 습작. 5월 15일 마드리드의 수호성인 산 이시드로 축제는 도시 전체를 들썩이게 했다. 만사날레스 강가의 목장은 화려하게 차려입은 시민들로 가득 차고 음악과 웃음이 어우러진 한낮의 잔치는 그림 속에 생생히 되살아난다. 고야는 이 장면을 단순한 풍경으로 머물게 하지 않고 연극적 장치처럼 앞쪽 인물들을 인형 같은 모습으로 배치해 무대 효과를 만들어냈다. 이는 동시대에 유행하던 라몬 데 라 크루스의 희곡 세계와 맞닿으며 회화와 연극이 서로를 반영하는 지점을 드러낸다. 그러나 진정한 힘은 배경의 마드리드 시가지에 있다. 섬세한 필치로 그려진 건물들과 부드럽게 변주되는 회색조는 축제의 소란스러움과 대조를 이루며 도시의 품격과 고야의 정교한 색채 감각을 보여준다. 밝고 투명한 빛이 감도는 이 습작은 단순한 밑그림을 넘어 회화가 어떻게 일상의 축제를 예술적 기념비로 승화시키는지를 증명한다. 중마, 타피스트리를 위한 밑그림. 중마타기를 직업으로 삼은 곡예사와 그 옆에서 피리를 불며 흥을 돋우는 악사, 그리고 이를 둘러싼 어른과 아이들의 시선은 서민적 오락의 생생한 한 장면을 이루고 있다. 고야와 동시대 화가들은 왕실 타피스트리 공장을 위해 이처럼 일상적이고 토속적인 풍속을 즐겨 그렸는데, 이는 단순한 기록을 넘어 상류사회가 민중의 삶과 놀이에 품었던 호기심을 반영한다. 동시에 이러한 주제는 프랑스와 베네치아 로코코 화가들이 보여주었던 풍속화의 전통과 대화한다. 즉, 밝고 경쾌한 색채와 유머러스한 장면 속에 사회적 위계와 문화적 교류가 교차하는 것이다. 고야의 밑그림은 단순히 즐거운 장면을 포착한 것이 아니라 예술이 어떻게 서민 생활을 왕실의 장식 예술로 승화시켰는지를 보여주는 미술사적 증언이 된다.